그거에 대해서 내가 알 필요가 없어서. <laughs>
질문이 있는데요. 질문을 해야 될까요? 진도를 나가야 될까요?
일단 질문 있으면 질문 먼저 하시죠.
그 근데 저희 어디까지 푸는 거였어요?
영상을 봤다면 유형 7번까지, 영상을 안 봤다면 유형 3, 4번까지. <laughs>
일단 유형은 질문을 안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아, 6번.
해보실게요. 질문 없어? 얘는 없고?
아,
91번이요.
491? 이거?
네.
봅시다. 내가 이제 요 녀석을 계산하고 싶은 건데, 내가 얘를 계산하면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4K의 제곱 더하기 4K 플러스 1이 되는 걸 거고, 요 녀석은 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 그지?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4K의 제곱 마이너스 4K 이렇게 정리해야 되는 건가? 맞니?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얘하고 얘가 어때? 같아. 그리고 덧셈 뺄셈으로 연결돼 있어. 그러면 내가 얘 하나로 합칠 수 있지. 하나로 합치게 되면 시그마 K는 1부터 15까지 요거에서 요 녀석을 빼겠다는 얘기인 거잖아. 그럼 이렇게 날아갈 거고 8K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건가?
네.
아니다. 여기 플러스다 얘가. 플러스잖아 이렇게. 그럼 얘가 지금 얘까지 이렇게 날아갈 거고 얘가 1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럼 얘가 얼마야?
15.
얘가 15인 거니까 기역은 맞았죠. 그죠? 1번은 맞았죠? 자, 2번은요. 얘도 20이고 얘도 20이니까 이제 합칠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럼 내가 얘를 합쳐보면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K제곱 K제곱 있으니까 날아갈 거고 2K에서 K를 뺄 거니까 K가 남을 거고 1에서 2를 빼니까 없어졌네. 맞죠? 그러니까 결국 얘를 계산하는 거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되지? 2분의 20, 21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건가요? 그럼 계산하면 얼마야? 얘는 210. 2번이 틀렸네요. 그죠?
네? 아니, 이거.
왜?
아, 저게 마이너스 1.
저거 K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 아니에요?
저게 1이 남아야 돼요. 맞아요.
얘가 되는 거고.
K제곱 K.
아, 그렇네요. 1이 남아서 그러면 230이 맞네요. 그죠?
맞아요.
얘는요. 그냥 얘하고 얘를 더하게 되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얘하고 얘를 더하게 되니까 K 플러스 2분의 K 세제곱 더하기 8이 되는 걸 거고, 요거 이렇게 약분 처리하면 얼마가 되는 거지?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4 이렇게 정리가 될 거잖아.
K의 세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인 거니까 얘는 k 플러스 2로 묶어내면 k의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4 이렇게 정리가 될 거 아니니? 그래서 얘하고 이렇게 날려버리니까 요 녀석이 남는 거겠죠. 그래서 요 녀석을 내가 이렇게 계산하는 거니까 얘가 얼마가 되는 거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가 385가 되는 거고 요 녀석이 마이너스 110이 되고 얘가 40이 될 테니까 275 더하기 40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얼마? 315 해서 얘도 맞았네요. 그죠? 아, 끝까지 계산해보라는 의도인가? 앞으로는 거꾸로 계산하겠어요. 4번부터. <laughs> 이렇게. 옳지 않은 거 그러면 거꾸로 계산하고 옳은 거 그러면 위에서부터 계산하고. <laughs> 옳지 않은 것이니까 나한테 계산 연습을 시킬 거면 위에서부터 하다가 뒤쪽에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앞으로 문제를 파악해서 그렇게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1부터 9까지고 얘가 몇부터 몇까지야? 2부터 9까지잖아.
네.
그럼 내가 얘를 일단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1-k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 놓고 더하기 얘를 시그마 얘가 2부터잖아. 근데 그냥 얘 1부터로 바꾸지 뭐. 1부터 9까지 1 플러스 k의 제곱 이렇게 해놓고 사실 난 여기 2부터 집어넣어야 되는데 1부터 집어넣었으니까 여기 1 집어넣으면 얼마야? 2잖아, 2. 그럼 그 2를 한번 빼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그러면 내가 이제 얘를 합칠 수 있지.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요거하고 요거를 더하니까 얘가 2가 되는 건가, 이렇게? 그럼 얘가 얼마가 되는 거고?
8.
18 마이너스 2에서 얘는 16. 4번이 틀렸네요. 그죠? 거꾸로 풀었으면 두 번 만에 맞았겠네? 이렇게.
쌤, 그 위에 문제도 해주세요.
응? 어떤 거?
1490.
1490?
이게 부분분수를 써야 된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요거? 자, 수열 AK의 일반항이 이런 모습이고 이렇게 되어 있었으면 좋겠대. 근데 사실 나 이거 시그마 이렇게 서로 끄집어내도 상관없지. 그럼 내가 얘를 이렇게 써도 되는 건가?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x의 제곱 마이너스 2x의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이 녀석을 내가 뭘로 집어넣겠다는 얘기야? N, n 플러스, 아이고, K도 넣어야 되겠군요. 자, K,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정리하겠다는 얘기인 거지? 얘가 뭐가 되는 거고? 10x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2x에다가 내가 이 녀석을 계산하게 되면 요것만 따로 빼갖고 올게. 얘가 부분 분수를 하게 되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1부터 10까지 다 집어넣어 보면 요 녀석의 계산 결과가 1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이런 식으로 쭉 갈 거란 얘기인 거야. 이렇게 10까지 집어넣으면 10분의 1 마이너스 11분의 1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이렇게 이렇게 다 지워질 테니까 이렇게 결과적으로 1에서 얘를 뺀 녀석만 남겠지. 그지? 걔가 얼마야? 11분의 10이 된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에 이제 11분의 10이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일 거고 10x의 제곱 마이너스 11분의 20x.
네. 15로 바꿔요.
그래서 뭐, 아, 얘가 최소였으면 좋겠다고?
최소.
아, 10의 x의 제곱 마이너스 11분의 얼마? 2x. 절반의 제곱이니까 121분의 1이 될 거고 마이너스 121분의 만나니까 마이너스 121분의 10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때 얘를 최소로 만드는 x값인 거니까 x는 얼마?
11분의 1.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응.
이거 있잖아요, 쌤. 세제곱.
음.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저 위에 거는 외워가지고 이게 안 외워져요.
아, 얘는
그냥 외워야 돼요.
<laughs> 아,
쌤 저번에 뭐 이거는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이거겠지 이랬는데 그게 기억이 안 나요.
아니 그 시그마 k의 제곱 요 녀석을 증명할 때 우리가 뭘 갖고 증명했었지? K 플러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k의 세제곱 요건데 사실 내가 얘를 전개하면 3k의 제곱 더하기 3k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여기 요 녀석을 1부터 k-1까지 다 집어넣어 볼 거야. 그지? 여기 1부터 k-1까지 다 집어넣고 여기다가도 내가 1부터 k-1까지 다 집어넣어 볼 생각인데 나는 이제 요 녀석을 이제 이렇게 써보고 싶은 거지. 시그마 그러면 k까지 n까지 집어넣을까? 이렇게? 이렇게 놓고 요 녀석을 만약에 계산하게 되면 얘를 내가 계산하게 되면 얘하고 얘가 같은 식인 거니까 결국 요 녀석에다가 1부터 n까지 집어넣겠다는 얘기는 요 녀석에다가 1부터 n까지 집어넣겠다는 얘기인 거잖아. 그럼 내가 여기서 1부터 n까지 집어넣게 되면 얼마가 들어가는 거니? 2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쭉 해서 어디까지? n 플러스 1의 세제곱인 거다 이거. 미안해.
이렇게 해서 세제곱 마이너스 n의 세제곱일 거고 얘를 몽땅 다 더하면 얘랑 같은 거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지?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가 n 플러스 1에 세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그럼 내가 얘를 정리하면 n의 세제곱 플러스 3 n의 제곱 플러스 3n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그 녀석이 얘를 계산한 거랑 똑같다는 거잖아. 근데 내가 이제 얘를 계산할 때 시그마 3에 k는 1부터 n까지 k제곱 더하기 3 곱하기 시그마 k 더하기 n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한 녀석이 이거고, 이렇게 한 녀석이 이거고, 이렇게 한 녀석이 얘인 거고. 그래서 내가 여기 요거 하나 이렇게 날려보면 얘가 이제 2n이 될 거란 얘기인 거지. 그리고 이제 요 녀석 내가 구할 수 있어. 얘는 어떻게 돼? 2분의 3n, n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될 거 아니야. 내가 얘를 이렇게 넘겨. 넘기면 n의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3n의 제곱 더하기 2n이 있는 거고, 얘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2분의 3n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3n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건가? 얘가 이렇게 넘어가는 거니까 그 녀석이 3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제곱이었던 거야. 선생님이 지금 세제곱 하기 전에 제곱을 먼저 설명하는 건 세제곱은 이렇게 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 건데 걔는 너무 복잡해서 증명할 수가 없어. 지금 수업 시간에. 자, 그래서 이제 이 녀석이 있으니까 내가 정리를 하게 되면 n의 세제곱 얘에서 얘를 빼니까 플러스 2분의 얼마니? 3n의 제곱 이렇게 이렇게 계산된 거야. 더하기 2분의 1n 걔가 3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걸 거고, 3으로 나누니까 얘가 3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얘가 6, 6 이렇게 바뀌겠지. 맞아요? 통분합시다. 6분의 2n의 세제곱 더하기 3n의 제곱 더하기 얘가 2였으니까 3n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걸 거고, 내가 n으로 묶으면 6분의 n으로 묶으면 2n의 제곱 더하기 얼마니? 3n 플러스 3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건가 이렇게? 맞아? 나 어디서 뭔가 틀린 것 같다?
저거 그냥 6으로 고치신 거 아니에요? 위에 거?
뭐를?
저 노란색 글씨.
얘네?
네.
맞아.
근데 왜 3N이?
아, 얘가 1인 거죠, 얘가. <laughs> 얘는 1인 거죠. 얘는 원래 3이었으니까. 내가 얘를 이제 인수분해 하게 되면 6분의 n에다가 얘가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걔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 이렇게 증명이 된다는 얘기인 거야. 이런 과정이 되는데, 만약에 이제 시그마 k의 세제곱을 하게 되면 얘는 k 플러스 1의 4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k의 이걸 갖고 증명해야 해. 얘를 갖고 증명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똑같이 하면 k 플러스 1의 4제곱 마이너스 k의 4제곱은 실제로 이 녀석을 하게 되면 뭐가 되는 거니? 이게 되게 복잡한 어떤 식이 나올 거 아니야. 얘를 전개해서 얘를 빼면. 그 녀석을 갖고 우리가 이미 뭐 알고 있으니까 시그마 k 제곱 알고 있고 시그마 k를 알고 있을 테니까 그 녀석들을 다 대체해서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거든. 근데 걔는 너무 복잡하니까 증명을 해놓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증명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요 녀석을 그냥 결과적으로 요 녀석이 이렇게 된다는 건 나중에 필요할 일이 없어. <laughs> 근데 만약에 이제 요 녀석을 하게 되면 얘는 시그마 k의 그냥 제곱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 시그마 k의 세제곱은 시그마 k의 전체 제곱이어서 얘가 얼마니까 2분의 n, n 플러스 1이 되고 그 녀석의 제곱, 요 녀석이 바로 얘인 거죠. 시그마 k의 제곱인 거야 그냥. 시그마 k의 전체 제곱. 그 녀석이 전체 세제곱이죠. 그래서 증명하는 과정을 이제 이렇게 증명해 나가게 되겠죠. 너희 책은 학교 교과서에도 안 나와 있을걸? <laughs> 자, 복잡하니까. 자, 다음은요? 없어? 없어?
네.
오케이. 자, 봅시다. 유형 5번부터 할 차례인가, 우리?
4번이요.
4번? 4번부터 할 차례야? 끊어야 되겠네.